안녕하세요. 예천경희한의원 원장 오종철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어싱에 대한 소개입니다. 어싱이란 피부를 지구 표면에 접촉하는 행위를 의미하고요. 보통은 맨발 걷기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표면에 풍부한 자유전자가 우리 몸으로 유입되면서 이로운 작용을 한다는 원리입니다. 실제로 외국에서는 수십 년간 많은 연구가 되어 있고 그 효과에 대해서 요약하면 첫째로 생체 리듬을 안정화하여 수면을 좋게 한다. 둘째로 자율신경을 조절하여 스트레스를 완화한다. 셋째로 상처 회복 속도를 빠르게 촉진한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하게 다뤄야 할 내용은 만성염증을 완화한다는 내용인데요. 일반적으로 급성염증이라고 하면은 빨갛게 붓고 아프고 열이 나는 것을 의미하는데, 이 반응이 종결되지 않고 지속되어서 정상 조직에도 해를 미치고 다시 한번 면역 반응을 촉진하는 과정을 만성염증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반응은 신체의 모든 곳에서 일어날 수 있고 현대적으로 팔십 종이 넘는 만성질환의 원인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어싱을 연구하는 학자들이 핵심적으로 주장하는 원리가 이 만성염증을 완화한다는 것인데요. 자유전자의 유입이 프리라디칼을 중화하고 항산화제로서 작용하여 이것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우리가 실제로 임상에 적용할 때 이런 원리가 사실 중요한 건 아닌데요. 기전이 어떻든 간에 어싱이라는 행위가 다방면으로 우리 몸에 이로운 작용을 하지만 부작용은 없다는 점이 가장 중요하겠죠. 모두 맨발 걷기 많이 하시고 건강 챙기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